네, 안녕하세요. 온라인비지니스 성장기 채널입니다. 예, 저는 사십 대 후반으로 겁없이 온라인 사업을 시작해서 좌충우돌 힘들지만 재미난 경험을 하고 있는 온라인 사업가입니다. 아주 조그만 컴퓨터 실력으로 온라인 사업을 시작해서 이제는 어설프지만 유튜브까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성장해서 여러분들 곁에 머무르기를 원하며 오늘 준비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업자분들, 일반 사업자분들은 칠월 달에 부가세 기간이잖아요. 우리가 사업을 하시면은 참 세금을 많이 냅니다. 부가세 신고하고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하고, 뭐 직원 계신 분들은 원천세도 납부하고, 뭐 직원 아닌데라도 다른 사업소득에 대해서 원천세 신고 납부하시고, 그 다음에 사 대 보험도 뭐 세금을 주기별로 납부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칠월달은 부가세 신고 기간이니까 부가세에 대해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조금 지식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예, 부가가치세란 우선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사례로 보면은 이제 컴퓨터가 필요해서 노트북을 하나 사러 갔어요, 가게. 그래서 가게에서 아저씨 노트북 하나 주세요 그러면은 그 주인 아저씨가 예, 백만 원인데 부가세까지 백십만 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백십만 원 주고 노트북 받아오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보면은 백십만 원이 내가 지불한 백십만 원을 공급 대가라 그러고, 그 순수하게 노트, 노트북 상품 가격이 백만 원입니다. 이것을 공급 가격이라고 그러고, 상품 가격의 십 퍼센트인 십만 원이 바로 부가가치세입니다. 오늘 알아볼 부가가치세고. 그래서 일반 과세자 기준으로 부가세는 그 백만 원의 십 퍼센트인 십만 원이고요. 예, 그런데 우리는 왜 부가세를 납부해야 되냐면은, 이 부가세는 우리가 제가 내는 거예요. 제가 최종 소비자가 맨 마지막에 산 사람이 국가에 내는 돈이거든요. 그래서 근데 우리가 일반 소비자들이 다 부가세를 납부할 수는 있겠지만은 힘들겠죠. 뭐 내가 샀는 거에 관해서 세금 신고 기간에 신고 납부하기 힘드니까 그것을 대리로 해주는 사람이 그 판매자예요. 판매자. 그래서 우리가 제가 백십만 원을 주고 십만 원을 지금 제가 납부해야 되지만은 사장님이 대신 납부해 주세요 하는 그런 소리입니다. 여기서 제가 적어놨죠. 예, 판매자에게 부가세 십만 원은 내 다시, 나 대신에 사장님이 국가에 납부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은 부가세 신고 기간이 되면은 그 사장님이 매출에 대한 부가세를 다 합해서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죠. 그러나 매출에 대해서 다 납부하면은 좀 억울한 면이 있기 때문에 그 노트북에 대해서 내가 그 노트북을 팔기 위해서 사업에 관한 소비했는 매입에 대해서 또 빼줍니다. 그래서 매입 공제라 그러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나중에. 그리고 부연 설명해 드리면은 그 백만 원을 받았다면 판매자는 지금 노트북을 팔 때 백십만 원을 받았으니까 처음부터 부가세를 별도로 해서 백십만 원을 받으셨어요, 이 사장님은. 그래서 백만 원은 내 매출이고 십만 원은 부가세 손님한테 받아서 그냥 납부하면 되는 거예요, 십만 원만.
그런데 혹여나 부가세 별도라고 얘기 못해서 백만 원만 받았으면 이 백만 원에 십만 원을 부가세 내는 게 아니고 백만 원 받았으면은 백만 원, 백만 원의 원래 상품 가격을 구해야 돼요. 그 백만 원의 원래 상품을 구하려면은 그 백만 원에 나누기 일 점 일을 하면은 원래 상품 가격이 나오거든요. 정확하게는 백십 분의 십입니다. 백십 분의 십을 하면은 원래 상품 가격이 나오고, 지금 보듯이 계산이 어려우니까 미리 했는 걸 보면은 구십만 구천구십 원 뭐 이 정도 되네요. 예, 그러면 요게 원래 상품 가격이 되고 백만 원에서 요, 요, 가, 요 금액을 뺏는 가격이 바로 부가세가 되는 거예요. 나머지 구만 구백구 원 요게 부가세고 요거를 납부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뭐 받아도 상관없어요. 보통 우리가 일반 식당이나 뭐 슈퍼에 가서 물건을 사면은 다 부가세 포함된 가격을 받으니까 우리는 평소에 이렇게 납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일반적인 소비재가 아닌 어떤 사업상 소비재가 되면은 그 사장님들이 부가세를 별도로 요구하는 거죠. 그리고 옛날에는, 예전에는 그냥 부가세 안 받는 분들도 많았는데 요즘은 뭐 세금 신고를 정확하게 투명하게 하다 보니까 사장님들도 뭐 신용카드를 뭐 납부하거나 이러면은 아 그러면 부가세 별도로 주셔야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전에는 사실 카드 납부 안 했을 때는 그 현금 매출에 대해서 그냥 누락해서 신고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부가세 안 내니까 부가세 안 받았는데 이제는 뭐 너무 세상이 전산화되고 투명화돼서 웬만하면 다 받, 받는 추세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예전에 제가 신규 건설사 분들 중에 공통적으로 이런 문제를 많이 질문을 해보신 분들이 많아요. 십억짜리, 예를 들어서 십억짜리 공사를 계약했, 계약해서 준공을 했어요. 완공을 하고 이제 십억을 받아야 되는데 그 건설사 입장에서는 십억이지만은 부가세 별도로 해서 십일억을 받아서 나는 일억을 또 납부를 해야 되잖아요. 부가세 신고하면은. 그런데 이, 이분이 이제 계속 월급 소장만 하시다가 사업을 처음 해보시니까 그런 관계를 잘 모르고 그냥 십억의 부가세 별도라고 안 하고 본인은 뭐 부가세 별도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나 소비자는 당연히 부가세 포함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업체끼리도 이런 계약할 때는 부가세 별도라는 소리 없으면 나중에 부가세 포함된 가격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렇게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우기기까지도 하고, 그러니까 이 부가세에 대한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지금 십일억을 받아서 일억을 부가세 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뭐 상대방이 우기면은 사실 방법이 없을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십억밖에 못 받아요. 그러면은 아까처럼 십억 나누기 일 점 일에서 그렇게 뭐 내 수익은 구억 얼마고 나머지 차액을 내가 그냥 납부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매입 공제가 있으니까 그에 따른 공제는 받지만은 그래도 억울하죠. 이런 식으로 십 퍼센트 날아가 버리면은 남는 거 하나도 없을 거예요. 부가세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부가세 신고 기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부가세는 우선 원칙적으로 일 년에 네 번 신고 납부하게 돼 있어요. 일월달, 사월달, 칠월달, 시월달. 그런데 이제 개인 사업자들은 조금 너무 빈도가 잦으면은 힘들잖아요. 안 그래도 영세하고 힘든데 세금 자주 내는 것도 힘들고, 또 세금 낼 때마다 세무사 사무실 가서 돈 주고 의뢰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나라에서는 법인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네 번을 다 신고 납부하지만은 우리 일반 개인 사업자들은, 그 일반 과세자들은 일 년에 이 회만 납부, 신고 납부합니다. 일월달과 칠월달. 나머지 사월달과 시월달은 예정 고지라고 그래서 세무서에서 알아서 고지서가 나와요. 그러면 그 금액 내시면 되고요. 납부하시면 되고. 뭐 간이과세자는 많은, 많이 아시, 잘 아시겠지만은 일 년에 일 회 신고, 일월 이십오일 날 신고하시고, 그리고 헷갈려 하시던데 간이과세에서 일반과세로 전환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매출이 올라서 요즘은 뭐 팔천만 원 이상 되면은 일반과세로 전환되잖아요. 이게 해마다 조금씩 올라서 지금은 팔천만 원이나 됐더라고요. 그리고 팔천만 원이 넘으면은 저희가 그 종합소득세 기간 지나고 그 칠월달 되기 전에 이게 보통은 통지서가 나와요. 이제 간이과세에서 일반과세 바뀌니까 그 준비하라고. 그러면은 칠월 일반과세가 되니까 일월에서 유월까지는 간이고 칠월부터는 일반과세거든요. 그러면 일월에서 유월까지는 나는 간이과세자니까 간이과세에 대한 부가세 신고를 칠월 이십오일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네, 요거 많이 헷갈려 하시니까 아시고 계시고, 혹시나 요런 그 안내문 나오면은 세무서 담당자한테 전화해 보세요. 그때 유월달쯤에 나오지 싶은데 그때는 세무서도 좀 조용하고 하니까 상담 친절하게 해주십니다. 다. 그리고 수입이 없더라도 무실적으로 영원이라도 신고하시고요. 이게 혹시나 뭐 가외 쪽으로 수입이 잡히는 수가 있으면은 가산세 물어야 되니까 가산세가 크거든요. 그러나 무실적으로라도 신고해 놓으시면은 가산세가 조금 많이 줄어들어요. 예, 그러니까 뭐 없더라도 영원으로 신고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부가세 신고하면은 그 금액을 기초로 해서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면 되고요. 예, 그렇게 해서 부가세 신고 잊지 마시고 꼭 하시고, 부가세 계산하는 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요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곧, 곧 다가옵니다. 다음 시간. 요즘 제가 유튜브 많이 올리고 있으니까 지금 두 개를 다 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네요. 그리고 들으시는 분들도 지루하고 힘들고 그러니까 제가 며칠 있다가 며칠 안에 부가세 계산하는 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에 부가세 홈택스로 신고하는 법은 한번 알려드렸는데 그걸 한번 찾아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부가세 신고 기간 전에 제가 영상을 하나 더 찍을 수 있으면은 그때 간단하게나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제 유튜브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면서 여러분들께 힘이 되어드리고 여러분들의 용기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사십 대 후반으로 이렇게 시작했지만은 저보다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아요. 오십 대 후반, 육십 넘어서 칠십 다 되셔서도 유튜브 하시는 분들 뭐 간혹 보고 또 많이 봤거든요. 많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 보면서 저도 스스로 채찍질 하면서 열심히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계속 성장해서 온라인 사업도 계속 성장해서 여러분들께 뭐 혹시나 저를 보고 용기 내서 같이 이 사업을 뛰어들어서 용돈이라, 용돈벌이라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부가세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그때까지 제가 공부 열심히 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라인 비즈니스 성장기였습니다.